안녕하세요, 쌈밥입니다. 오늘도 새벽에 커뮤 소식이 나왔네요. 어떤 내용인지 바로 확인해보겠습니다. 구월 커뮤 주인공은 해달 포켓몬인 수댕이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일요일 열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 야생에서 수댕이가 대량 발생됩니다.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수댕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수댕이는 쌍검잡이를 거쳐 대검귀로 진화 가능한 오 세대 물타입 스타팅 포켓몬입니다. 커뮤 시작부터 종료 후 두 시간까지 쌍검잡이를 대검귀로 진화시키면 하이드로 캐논을 배웁니다. 잠시 대검귀에 대해 살펴보면 대검귀는 단일 물타입 포켓몬이며 종족값은 공격 이백십이, 방어 백오십칠, 체력 이백십육, 사십 렙 기준 max 씨피는 이천팔백이십육, 오십 렙 기준은 삼천백구십사입니다. 배우는 기술은 기본 공격은 연속 자르기, 폭포 오르기, 차징 공격은 메가폰, 눈보라, 하이드로펌프, 커뮤 기술인 하이드로 캐논이 있습니다. 여기에 차징 기술로 쉘블레이드가 추가됩니다. 쉘블레이드는 기술 머신 스페셜로 배울 수 있고 커뮤가 끝나더라도 배울 수 있습니다. 본가에서는 상대 방어력을 일 랭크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는 물타입 기술이었으니 포고에서도 피브이피용 기술로 나올 거라고 기대가 되네요. 과거 번치코 커뮤 때 브레이즈킥을 줬었던 것처럼요. 근데 이게 생겨도 피브이피에서 대검귀를 쓸지는 모르겠네요. 커뮤 시간 동안 고 스냅샷을 찍으면 수댕이가 최대 다섯 번까지 등장합니다. 커뮤니티데이 박스가 숍에 등장합니다. 계정당 일 회 천이백팔십 코인으로 구매 가능하며 구성품은 하이퍼볼 오십 개, 행복의 알 다섯 개, 레이니 루어모듈 다섯 개, 대단한 기술머신 노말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. 수댕이를 모티브로 한 스티커가 등장합니다. 스톡, 숍, 친구 선물 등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유료 스페셜 리서치가 등장하는데요. 약 천 원으로 구매 가능합니다. 이름은 해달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입니다. 보상으로 수댕이와 그 진화체들, 레이니 루어모듈 한 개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커뮤 보너스는 포켓몬 포획 시 얻는 경험치 세 배, 향로와 루어모듈 효과 세 시간 지속입니다. 그런데 이번 수댕이 커뮤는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. 공지에 레이니 루어모듈을 사용하면 수댕이가 이끌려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커뮤 때마다 일반 루어를 켜도 커뮤 주인공이 잘 나왔었는데 왜 갑자기 굵은 글씨로 레이니 루어모듈을 강조하는 걸까요? 레이니 루어가 미끄래곤 진화할 때 빼고는 안 써서 그런 걸까요? 커뮤나 일반 루어에서도 수댕이가 많이 나올 것 같지만 이 부분은 나이언틱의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기다려봐야겠습니다. 어쨌거나 오 세대 마지막 스타팅 포켓몬의 커뮤 소식이 나왔으니 육 세대 스타팅들도 커뮤에 나올 수 있겠네요. 시월과 십일월은 어떤 포켓몬이 나올까요? 기대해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